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해 현대차의 그 실적은 꽤 괜찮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매출액 규모로는 사상 최대 매출액을 달성하기도 했고요. 물론 영업이익은 전년보다 좀 줄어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당기 순이익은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적 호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흘러내린 것은 지난해 11월 달 당선된 트럼프가 이 관세 문제를 굉장히 민감하게 들고 나왔기 때문이죠. 즉, 현대차가 과거와 같은 실적을 앞으로 북미 지역에서 특히 미국 지역에서 달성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현대차 같은 경우는 미국에다가 많은 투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조 바이든 정부에서 IRA법이라고 해서 이 전기차 부분에 대한 이 미국 내 생산을 하지 않으면 전기차 보조금을 주지 않는 이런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오히려 한 2년여 정도를 손해를 보게 됐죠. 그리고 그 사이에 조지아주의 전기차 전용 공장을 만들면서 현대차는 아예 그냥 전기차 부분은 미국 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연산 30만 대 생산 수준인데요. 향후 이쪽 부분은 전기차가 그 생산량이 이제 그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살아날 경우에는 이 30만 대 전부를 전기차 전용으로 바꿀 계획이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전기차만으로는 조지아주 공장 그 연산 30만 대 공장을 돌릴 수 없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 차를 혼류, 그러니까 같이 섞어서 생산하는 방식으로 이 조기에 30만 대 체제를, 양산 체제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 지금 작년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분기 4분기입니다. 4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 북미 지역이 가장 큰 수혜를 보고 있는, 수익을 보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지금 크고 있는 인도 쪽도 지금 그 작년에 인도 법인을 직접 인도 증권 시장에 상장을 시키면서 이 현대차는 인도에 대해서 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중국 쪽은 중국의 이제 자동차도 그렇고 전기차도 그렇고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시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좀 역성장을 이루고 있죠. 그 유럽은 전쟁 때문에도 경기가 굉장히 나쁠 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러시아 권역은 의외로 선방을 했습니다. 그래도 나름 그 전쟁 중인데도 불구하고 이 중앙아시아 지역인 그 카자흐스탄과 그 우즈베키스탄 이런 쪽을 통해서 러시아 쪽에 대한 이 현대차와 기아의 그 수출은 간접적으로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간으로 보시게 되면 연간으로 봐도 이제 이 북미 권역이 가장 큰 수혜를 보고 있고, 유럽과 중국에서는 계속 적자를 보고 있고 국내도 좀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인도하고 미국 쪽이 그래도 좀 성장성이 있는, 그리고 뭐 중남미 권역까지도 해서 성장성이 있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연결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매출 외형은 사상 최대입니다. 매출은 사상 최대고 영업이익은 재작년보다 소폭 줄어든 모습이었고요. 대신 연결 당기순이익은 그래도 뭐 사상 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현대차의 최대주는 현대모비스로 이쪽이 21.86%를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위에는 대부분 정몽구 회장이 5%를 갖고 있고 나머지 이제 그 집안 정의선 회장도 2.67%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그 정몽구 회장과 이 현대모비스 이쪽 지분 21.86%를 이 정의선 회장이 지배할 수 있어야만 경영권을 완전히 승계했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5% 이상 주주를 보면 현대모비스가 21.86% 가장 많고 국민연금이 한 7% 정도 갖고 정몽구 회장이 5.44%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몽구 회장 지분 5.44%를 정의선 회장이 물려받을 때 이제 증여가 될지 상속이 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한 비용도 상속세나 증여세에 대한 비용도 감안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난해 현대차 인도법인이 상장을 하면서 여기서만 한 30억 달러 정도 자금을 이제 공모자금을 받게 됐고요. 그 공모자금 30억에 대해서 인도 시장 재투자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도는 성장하는 시장에 맞게 꾸준히 실적을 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현대차 그룹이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라고 해서 이게 조지아주의 전기차 전용 공장입니다. 근데 여기에 아직까지는 이 30만 대를, 연산 30만 대를 계속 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은 하이브리드 차와 전기차를 함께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이제 그 메타플랜트 쪽에서 이제 만들어서 내놓는 전기차는 미국 지역에 전량이 다 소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IRA법에 따라서 미국 내에 생산을 하기 때문에 이 그 현대차의 메타플랜트 아메리카 이 공장에서 생산된 전기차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의선 회장은 그 단순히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현대차를 모빌리티 회사로 아예 전환을 시키려고 하고 있고서 지금 로보틱스 분야나 UAM 이쪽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죠. 그리고 자율주행 쪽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와 수소전기차에 대해 투자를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이번에 정의선 회장이 백악관을 방문해서 미국에다가 그 21 billion 달러니까 그 31조 원 정도 되는 그 투자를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그 뒤에서 이제 위대한 기업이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이 현대차는 이 트럼프의 이런 관세 정책, 상호 관세 정책에 대해서 이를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을 또 미국에다가 직접 투자를 함으로써 요번에 이제 31조 원을 투자하는 건 현대차의 뭐 조지아주 공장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기아차도 그렇고 이 알라바마 현대차의 공장이 먼저 있습니다. 그 내연기관 공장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공장들은 장기적으로 이제 전기차나 이 수소전기차 쪽으로 전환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철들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제철소를 또 이제 직접 거기다 지어서 제철소를 지어서 그 제철소에서 이제 철강을 공급해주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이 전반적으로 이 현대차가 그 미국에다가 투자를 하고 미국인들을 고용을 해준다는 점에서 트럼프가 굉장히 높이 사고 있고, 이에 따라서 이 상호관세에서 회피, 그러니까 그 예외 조항을 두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내에서 120만 대 생산 체제를 구축하려고 그러는데 그 120만 대가 대부분 북미 지역에서 수요되는 그런 물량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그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런 관세 문제에 대한 위험을 일부 회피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31조 원까지 이게 4년 동안 31조 원 정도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현대차가 여기에 투자를 하면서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부품업체들을 같이 데려갑니다. 현대모비스나 성우하이텍, SL, 화신 뭐 이런 업체들이 같이 함께 공장을 지어서 같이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그러한 회사들은 거기서 미국 북미 지역의 이제 생산 체제에 하나의 일원으로서 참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번에 이제 현대차는 그 전에도 미국 지역의 신기술 기업들을 매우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HMG 글로벌이라는 투자회사도 있고, 모셔널이나 보스턴 다이내믹스, 또 슈퍼넬, 그다음에 AI 연구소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투자로 인해서 지금 약 한 22조 원 정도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R&D가 기본이 되는 미래 자동차들이 주로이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인데도 불구하고 요번에 정의선 회장은 또 여기다 이제 4년 동안 거의 한 31조 원 정도를 더 투자하겠다고 밝힌 것이죠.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현대차에서 남아있는 가장 큰 문제는 지배구조 개편 문제입니다. 정몽구 회장이 갖고 있는 현대차 지분 5.33%를 정의선 회장이 상속이나 증여로 넘겨받아야 되고, 또 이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기아 간의 이 순환고리를 이제 끊어서 하나의 그 지주회사와 사업자회사 형태로 바꿔야 되는 지배구조 개편 문제가 있죠. 여기에 들어가는 돈이 약 한 5조 5천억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현대차가 인수한 지 5년 차가 되는 건데요. 올해 안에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상장을 시켜야만 내년에 이런 그러니까 소프트뱅크, 일본 소프트뱅크 매각한 회사죠. 그 소프트뱅크가 갖고 있는 20% 지분에 대해서 이 풋옵션을 행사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연말까지 아마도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상장을 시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그래서 그 실제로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이족보행 로봇을 지금 좀 더 정교하게 아틀라스 2 버전 2까지 이제 끌어올리고, 이 아틀라스 2를 지금 현대차나 기아자동차 전체 공장에 직접 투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명실상부하게 인간과 함께 작업을 하는 그런 그쵸? 그런 로봇이 되기 때문에, 협동 로봇이 되기 때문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몸값이 더 오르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 지금 현재 몸값 한 30조 정도로 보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더 플러스 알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정의선 회장이 갖고 있는 이 지분 20%, 이 지분이 뭐 거의 뭐 얼마가 됩니까? 꽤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크죠. 자, 그리고 현대차의 목표 주가를 보시게 되면 지금 뭐 28만 원, 24만 5천 원부터 지금 뭐 33만 원까지인가요? 제일 높은 게? 네. IBK 투자증권이나 그 현대차증권은 33만 원을 보고 있죠. 그래서 이런 가격 편차가 좀 있는데 이게 작년 실적이나 이런 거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이 좀 필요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왜냐면 현대차가 가장 큰 문제는 지금 미국에서 이런 관세를 부과해서 가격이, 그러니까 실적이 부진해질 수 있는 게 가장 큰 리스크인데, 지금 미국에다가 오히려 31조 원을 투자한다고 해가지고 오히려 트럼프가 이 현대차에 대해서 위대한 기업이라고 치켜 세울 만큼 그 관세에 대한 예외를 인정해 줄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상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의선 회장이 그래도 나름대로 31조를 투자를 직접 하겠다고 나선 결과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지금 3월달 들어와서는 외국인 투자가들의 순매수 행진이 지난 20일 날을 제외하고 모든 이제 순매수 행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최고가 지난 6월 28일 날 29만 9,500원, 30만 원을 못 찍었죠. 29만 9,500원까지 급등했다가 그 이후 이제 19만 원대까지 이제 흘러내린 상황인데요. 네. 그래서 그 작년 실적, 작년에 이제 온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31만 5천 원 정도가 적정 주가이기 때문에 지난번 박스권 상단 이거를 한번 좀 벗기고 올라가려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장기적인 시점으로 볼 때 오늘도 이제 장기 이평선 위를 뚫고 올라갔다가 지금 매물을 맞고 흘러내린 측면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손바뀜이 이루어지면서 결국은 현대차는 자기 실적에 따른 주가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이제 현대차가 미국이라는 그 가장 큰 손님이죠. 그 큰 손님에게 나름대로 성의 표시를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베네핏이 주어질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내년 그 다음 달 4월 2일 날 있을 그런 그 현대차에 대한 대우 이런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